네, 오늘은 2021년 9월 8일이고요. 오늘 일기를 블로그에 썼는데 이걸 제가 좀 한번 읽어보면서 컨텐츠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좀 퇴근을 늦게 했고요. 9월 달은 제가 일이 좀 많아서 화이자 접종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제는 병원에도 다녀왔어요. 제가 아파서 다녀온 병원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출근이 3일째 출근이었어요. 오늘 벌써 이제 9월 8일인데 9월 달은 아시다시피 9월 중순쯤에 추석 연휴도 있는데 월말에는 또 휴가를 내고 병원에 가야 되는 상황이 또 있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의 일상보다는 사실 많이 힘들진 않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나태함이라는 감정이 좀 있어서 하루하루를 뭔가 더 할 수 있는데, 이를테면 제가 만들고 있는 유튜브 영상에 관한 얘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블로그도 그렇고 뭔가를 더 하고 하루를 마치고 싶은데 자꾸 뭔가 좀 미루게 되고 안 하게 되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좀 블로그를 좀 써봤어요. 그래서 오늘처럼 퇴근을 좀 늦게 해서 눈이 아프지만 오늘 <laughs> 뭔가 좀 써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기는 녹음 내지는 지금 화면 녹화하고 있는데 이 화면이 그대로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좋은 실력은 아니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저도 이제 실력이 늘 거라고 믿으면서 좀 하고 있어요. 네, 잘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접근하는 SNS가 굉장히 많은데 블로그를 얘기하자면 구글도 있고 티스토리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글루스도 가입을 일단 해놨는데 글을 많이 쓰진 않는 것 같네요. 네. 좀 성격이 다르지만 텀블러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영상 플랫폼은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카카오도 있고 아프리카 TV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기 편하게 된 플랫폼들이 좀 있어서 트위치나 페이스북에도 제 일상도 올리고 그 다음에 피아노 연주를 올리거나 뭐 게임 영상을 올릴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스크린 골프를 치는 날이 많은데 스크린 골프를 치는 컨텐츠도 올리거나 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는 사실 뭐 골프 컨텐츠가 사실은 파이가 굉장히 큰데 요즘에 뭐 아시다시피 개그맨들도 들어오고 연예인들도 들어와서 제 컨텐츠가 경쟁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골프를 좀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뭐 오늘 내일 하다가 그만둘 골프가 아니라서 제 일상 기록 차원에서 유튜브에도 열심히 좀 올려보고 있습니다. 뭐 다른 플랫폼에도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SNS를 열심히 하는 거는 퍼거슨 감독 말처럼 인생의 낭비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누가 제 일상을 보면서 공감을 해주면 좋잖아요. 그런 마음이 좀 크고요. 네. 거기 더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플랫폼의 대부분은 일정 수준에 도달해서 그 팔로워를 많이 만들거나 아니면 조회수가 늘어났을 때 그거에 대한 리워드, 그러니까 수익을 준다거나 영향력을 근거로 한 제품 협찬 같은 경우가 간혹 생겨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좀 오래 했지만 뭐 제품 협찬이나 뭐 이런 광고가 들어올 때 약간 소소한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요새는 네이버 블로그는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고 있는데 뭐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기 얘기를 좀 드리다가 제가 갑자기 무슨 블로그에서부터 유튜브까지 얘기가 좀 옆길로 샜는데 오히려 오늘 일기는 그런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위주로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직장을 퇴근하고 나서 제 여유 시간을 녹여서 제가 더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만드는 수익이 될 만한 파이프라인이 될 만한 거를 놓지 않으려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뭐 근로소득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의 그 기대치가 있고 인생이 길고 하지만 소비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런 소비에 필요한 돈을 다른 방법으로도 열심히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메일을 잠깐 보니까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뭐 도와드릴게요라고 돼 있지만 결국은 자기네 상품 홍보예요. 그래서 그 유튜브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구독자 1000명에 시청시간 4000시간 누적이 필요한데 이거를 39만 원에 팔고 있어요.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이거를 메일로 안 보내고 자기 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이렇게 초대를 해놨더라고요. 가봤는데 역시나 뭐 그런 서비스를 홍보하고 있어서 그냥 닫았는데 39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죠. 네. 너무 오랫동안 유튜브 채널 같은 거를 만들어 놨는데 유입되는 사람도 없고 구독자도 너무 낮아서 동기부여가 필요하면 지금 저 39만 원짜리 말고 다른 상품도 뭐 있으니까 그런 걸 이용해서 살짝 늘려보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비용이 좀 크고요. 네. 사실 구글 측에서는 이런 행위를 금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저렇게 만들어주는지 모르겠고 뭐 알고 싶지도 않고 이제 저렇게 해서 구글에 관리하는 로봇을 속이더라도 저렇게 돈으로 가짜 구독자를 사봐야 여러분이 새로 만들 컨텐츠들을 시청해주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가 이 컨텐츠를 올릴 유튜브 채널도 만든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지만 구독자가 한 명밖에 안 돼요. 이건 저 아니고요. 그러니까 교차로 만든 구독자 아니고 다른 사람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제가 30대 중반 정도 되는데 곧 40살이 될 텐데 50살에도 아마 유튜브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별 일이 없다면 저는 그냥 유튜브를 좀 길게 보고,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블로그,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좀 좋아하는데 제 이야기하는 스킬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연습차 지금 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구독자가 없거나 적은 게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제 건강이 갑자기 나빠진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더 일이 바빠져서 시간이 없어진다거나 하는 문제를 더 걱정하고 있어요. 근데 다행히 지금은 아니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를 제 시간을 이제 녹여서 하는 거지만 이렇게 소소하게 하는 것도 또 재밌거든요. 그래서 건강 관리를 잘해서 나중에 나이가 많이 먹어서, 좀 나이가 많이 먹더라도 그냥 재밌게 웃으면서 유튜브 영상도 올리고, 지금은 직장에 매여 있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지만 어느 순간에는 그냥 제가 제 얼굴이 이렇게 잘난 얼굴은 아니지만 제 얼굴 드러내서 시청자분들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하는 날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제 소소한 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구독자를 많이 모아서 이렇게 시청자들하고도 재밌게 얘기를 나누면 재밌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언급한 채널 중에 골프를 영상을 올리는 채널은 1000명이 조금 넘어요, 구독자가. 그래서 1000명이 넘고 4000시간을 넘기면 유튜브에서는 광고를 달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날마다 이제 아주 작은 돈인데 약간 광고 수익이 찍히고 있는데 이게 동기부여가 좀 돼요. 그래서 정말 우연히 이렇게 했는데 꽤 많은 돈이 들어온다 이러면 저도 고민을 해봤겠지만 <laughs> 나오는 수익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전업 유튜버를 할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유튜브를 하긴 해요. 근데 하긴 할 건데 직업을 디지털 크리에이터가 되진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제가 뭔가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파이프라인이 여러 개가 생기고 만드는 거에는 제가 관심이 많은데, 전 개인적으로 직장을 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득에 대해서 저는 높게 평가하고 있고, 그래서 당장은 아니고 저는 힘들지만 열심히 회사를 좀 다니려고 마음 먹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이쯤 이렇게 지내다 보면 회사 안에서 그다음에 회사 바깥에서 자기의 능력을 자기가 알게 되는데, 자기가 굉장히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퇴사를 해도 괜찮다라고 확신이 드는 분들도 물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케이스는 일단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유튜브가 우연히 정말 잘 돼가지고 월 1,000만 원 정도 벌 수도 있겠죠. 네, 벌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네, 실제로 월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1,000만 원 플러스 알파를 벌어야 세금 뗄 거 떼고 비용 처리할 거 하고 1,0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연봉 계산기나 이런 거 돌려보시면 다 나와요. 유튜브에서 월 1,000만 원을 버는 기적의 비밀 막 이래가지고 막상 영상 열어보면은 제3자 책 홍보나 하고 앉았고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네. 구독자가 십몇몇만 명이라 자기가 추천하는 되게 미묘하게 얘기하긴 하는데 하여간 결국은 자기가 추천한 책을 보면 그렇게 잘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어쭙잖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책도 어느 정도는 본인 자기가 서점에 가셔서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를 가보셔서 여러 개를 좀 읽어보시고 결정하는 게, 거기다 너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 좀 결정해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인기 유튜버가 그 책을 보고 성공했다는 그게 여러분한테 딱 맞는 상황인 것도 아닌 거고, 사실은. 네. 실제로는 택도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요번에는 다른 메일이 왔길래 좀 읽어봤는데, 이거는 네이버 블로그를 키워주는, 방문자를 키워주는 아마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이것도 정말 의미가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블로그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하고 있지 않아요. 이제 쉬운 말로 돈이 별로 안 된다는 얘기고, 지금 잘하고 계신 네이버 인플루언서들, 네, 개인적으로 존중하지만 그분들이 독식하는 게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직도 네이버 블로그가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하셔도 문제는 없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추천하고 싶고, 티스토리 블로그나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통해서 구글의 애드센스 광고를 삽입하는 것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유튜브 영상에 보면 티스토리 블로그 절대 하지 말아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어요. 한번 보시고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 플랫폼에 대한, 그 다음에 현상에 대한, 일상에 대한 생각은 다 제각각이고요. 아무리 인지도 높은 사람이 이건 이렇게 무조건 해야 된다, 절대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이야기들이 다 사실도 아닌 거고 사람별로 다 다르고 케이스별로 다 다릅니다. 네, 그런 영상 보셔도 되지만 선택은 스스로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네.
그래서 예, 메일로 다시 돌아가서 네, 뭐 지금 보자, 가만히 있어 보자. 예, 이런 것도 체크를 하더라고요. 네, 이 블로그는 제 주력 블로그가 일단 아니고요. 방문자 수가 14명인 것까지 체크를 해주네요. 그래서 방문자 수를 일단 늘려놔야 뭐 캠페인도 잘 선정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적어놨죠. 그래서 네이버에서 네, 저도 본 블로그에서 뭐 그 여행 쪽 포스팅을 많이 했었는데 보통 네, 원고료가 5에서 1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습니다. 이게 그 광고성 포스팅을 하고 나서 노출이 잘 됐을 때 그에 대한 보상으로 리워드를 받아요. 이제 여기 5만 원, 여기 10만 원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쪽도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세공과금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간 세금을 떼고 이렇게 일부 세금을 떼고 대부분의 돈을 받죠. 그래서 코로나 전에 이것저것 뭐 여행 포스팅을 열심히 올릴 때는 3에서 5만 원짜리 광고성 포스팅을 많이 했었어요. 저도. 뭐 당연히 아주 잘 나가는 뭐 예, 메이저 블로거급으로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네, 뭐 가끔 해가지고 현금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좋기는 좋아요. 근데 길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거죠. 저는 아시아 여행을 주로 다니는 블로거가 맞는데 이제 제가 안 가본 곳을 포스팅을 해야 되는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달래요. 그러면 제가 안 가본 곳도 막 그냥 제가 간 것처럼 쓰게 되고 그걸 이제 읽어보신 분들도 뻔히 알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 블로그가 좀 망한다 그래야 되나? 약간 주제에 안 맞는 글이 들어오면서 블로그가 서서히 좀 쇠퇴하는 느낌이랄까요? 약간 네이버 블로그가 광고가 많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는데 고민을 하던 중에 제 블로그가 그렇게 인정을 못 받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광고 포스팅이 좀 줄어들었고, 그다음에 그러면서 코로나가 또 왔죠. 그럼 요즘에 아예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거의 못 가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그런 메일이 없어졌죠. 제안하는 메일이 거의 없고, 그런 분들 카톡으로 연락 오는 경우도 많고, 뭐 이렇게 문자로 연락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예, 요새는 뭐 제 블로그가 그렇게 힘이 없기도 하고 해서 아예 거의 뭐 네, 제안 받지 못하고 있고, 많이 아쉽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네이버 블로그의 미래를 제가 좋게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길게 봤을 때는 구글이나 티스토리 블로그에 조금 더 역량을 집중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 중에서는 유튜브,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좀 더 잘해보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트위치나 아프리카 TV를 좀 장기적으로 보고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해서 제 생각이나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잘 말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영상도 그런 맥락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 그래서 당장 제 컨텐츠, 제 플랫폼을 구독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기도 사실은 부끄럽죠. 아직 제가 좋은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아, 이 정도면 내 컨텐츠도 쌓였고 혹시나 내 영상이나 내 음성을 들어줄 사람들에게 나를 믿고 따라와 달라고 이렇게 홍보를 해도 되겠다 싶은 순간이 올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고 연습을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기 쓰면서 별의별 얘기를 좀 다 했는데요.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잠깐 얘기를 드리자면 이 제가 쓴 네이버 블로그는 글을 일정 수 이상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이버나 다음 쪽에서 검색을 하면 자동 완성으로 뜨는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이런 인기 있는 키워드를 잘 조합, 3번에서 4번 정도 조합하고 글감에 맞는 사진을 잘 배치하면 네이버가 가끔 노출을 잘 시켜주는 좋은 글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네, 오늘 제가 거의 저 사는 얘기하고 약간 헛소리에 가까운 거를 많이 얘기를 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볼 사람만 보라고 쓴 글이기도 하고 해서 이 포스팅, 그 다음에 이 영상, 이 음성에 대한 태그는 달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네이버 블로그를 적어봤는데, 그쵸. 지금 오늘이 9월 8일 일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들어주실 분들도 있을 거고 하니까 그렇게 아쉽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 플랫폼에서 저를 봐주시면 좋은 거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냥 제 기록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는 네이버 블로그, 그 다음에 유튜브, 아프리카 TV랑 트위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여러 SNS에 들어가는 것들을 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저희 스마트폰 어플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사용해보고 이런 리뷰를 적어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이버 블로그와 더불어서 sns 연구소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는 1명이고요. 좀 더 기다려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유튜브 채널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드려보려고 했는데, 네, 아까 처음에 얘기한 제 마음속 나태함 때문에 그런 걸 잘 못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이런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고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는 기회를 좀 많이 가져볼까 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그리고 들어주셔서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 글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